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이사를 해가지고 짐 정리하다가 열쇠고리를 발견했네요. 이런 것이 있네요. 열쇠고리가 다리가 움직여. 이렇게 손도 움직이고 괜찮지 이거? 이렇게 있네. 또, 또 열쇠고리가 또 발견됐는데 이것은 무슨 원숭이인가 고릴라인가 이렇게 생겼네. 이런 거, 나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네요. 손이 움직여 이렇게. 뭐, 봐볼까요? 야, 너도 인사 한번 해봐야지. 안녕하세요. 야, 근데 나는 근데 눈이 없어요. 눈이 없고 이렇게 있어요 그냥. 이건 좀 두껍게 만들어졌네 열쇠고리는. 야는 눈이랑 다 있어요. 코랑 입도 입도 있네. 그래가지고 야, 너도 인사 한번 해봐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야, 너도 인사해야지. 아, 뭐 오늘은 제가 짐 정리하다가 열쇠고리에 대해서 한번 이거 봤어요. 열쇠고리가 괜찮네요. 좀, 좀 특이하죠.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다니는가 봐요. 이렇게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.